요즘 여자들 연애하는 거 보면 이런 느낌이라는 어, 글이 올라왔더라고요. 여자가 남자한테 무릎 꿇고 꽃을 내밀면서 고백하고 있는 사진인데요. 어, 남녀 갑을 관계가 바뀌었다. 이제 남자가 갑이고 여자가 을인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연애하는 커플들이 많은가 봐요. 또 여성 게시판에 요새 지하철에서 커플들 보면 다 남자가 앉고 여자가 앞에 서 있더라. 유행임? 지금까지 그런 거 한 번도 본 적 없는데 요즘 들어 각각 다른 커플로 세 번이나 봤어. 둘이 같이 서 있다가도 자리 나면 자연스럽게 남자가 쏙 앉고 헤헤 웃으면서 여자 짐 받아들던데 진짜 어디까지 가는 거냐 우리나라. 보통 여자가 앉는데 이제 남자가 쏙 앉아버린다. 새 커플이나 어, 최근에 봤다. 어, 이런 이야기죠. 요즘은 저녁 통장 해준다네요. 덜덜. 곰신 카페에 저녁 통장이라는 기괴한 문화도 존재하네. 남자친구 저녁 기념으로 여자가 혼자 통장에 편지 쓰듯이 돈 모아서 짜잔 하고 돈 가져다 바치는 거임. 어, 정성이 대단하네요. 여자친구가 올린 인증샷인데 꽃신 선물, 저녁 선물은 요거 저거 했는데 예전부터 계획했던 통장 편지가 가장 감동했다고 했어요. 계획했던 금액보다 적은 액수였지만 삼백만 원이면 많이 했다 싶다. 이체할 때 이름에다가 편지를 써서 계속 돈을 보냈다. 삼백만 원까지 모았다. 그러니까 이십 대 초반한테는 큰 돈이죠. 여초에서는 반응이 당연히 안 좋더라고요. 난 저렇게 핫타치 인생 안 살아서 다행이다. 나도 어제 옆에 커플이 남자가 앉아있고 여자가 서서 가서 왜 만나냐 하는 눈으로 봤지만 모르겠지. 저런 취급 받는 것보다 그 돈으로 본인 행복한 일 하는 게 훨씬 나은데 네 인생이 그렇다면 그냥 불쌍하네. 아니 얘들아, 지하철 진짜야. 나 서울 이 호선 삼 호선 통근하는데 많이 봤어. 흔하게 봤음. 저렇게까지 핫타치 연애는 주변에서 아직 본 적도 해본 적도 없어서 다행인 듯. 지금 연애할 생각도 없긴 하지만. 남미새들은 역시 여자 인권에 해악만 됨. 근데 요즘 남자들 공주병 걸린 거 맞는 거 같음. 체감 잘 못하다가 근 이 년 사이에 확 체감함. 어린애들 말 들어보면 남을 위해 하는 행위, 배려를 본인이 노력해서 특별히 해주는 행위로 인식하더라. 뭐든 받는 거에만 익숙하지 정상적으로 사랑하는 방법을 모르는 것 같음. 이십 대 커플들 보면 더치페이 하는 애들 진짜 많고 오히려 여자애들이 돈 더 쓰는 경우도 많음. 남친 옷 사줘, 아이패드 사줘. 여친이 여친도 해주고 엄마도 해주고 다 해줌. 남친 게임 때문에 게임 시작한 애들도 많더라. 아는 애는 남친이 피씨방 데이트 하자고 해서 가주는데 옆에서 게임 재미없어서 유튜브 본다고 함. 어이없어. 남자가 앉고 자기가 서 있는 걸 남녀 평등이니까 제가 먼저 앉을 수도 있지 이렇게 보더라. 신기해 신기해. 저걸 해주는 여자보다 저걸 받아 처먹는 남자가 더 싫어. 뭐 여전히 남자가 잘해주는 경우가 많겠지만 어쨌든 좀 바뀐 흐름이 남자가 잘해주기보다는 여자가 더 안 달래고 잘해준다.
어, 남자분들 의견도 있더라고요. 지금 통계적으로 열 명 중 세 명이 결혼하는 꼴인데 심지어 그 중에 한 커플은 이혼을 함. 거기에 두 커플 중 한 커플은 딩크족임. 그러면 남녀 포함 네 명이 모여야 아이를 한 명 낳는 건데 지금 출산율하고 얼추 맞아 떨어짐. 지금 남자 새끼들이 니들 생각 이상으로 완전 개절식 초식 심 my way 그냥 나 혼자 살자 평생 이거라서 좀 극단적으로 말하면 완전 여자들의 스탠스를 그대로 복제했다고 해야 하나? 원래 연애던 결혼이던 남성의 적극적인 대시 및 프로포즈로 쟁취하는 게 전 세계 공통 스탠스인데 한국은 지금 완전 남성들의 여초식 스탠드가 그대로 복제되어서 조금도 손해를 안 보려고 함. 이전까지는 남자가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여자에게 끊임없이 들이대는 게 사회 분위기였는데 이거 자체를 아예 안함. 정확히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고 봐야겠지. 남자로서 해왔던 그 모든 역할과 기능을 이제는 하지 않겠다는 거. 어, 이십 대 이제 분들은 분위기가 진짜 많이 달라지고 있는 것 같아요. 나도 여친이 지하철에서 나보고 먼저 앉으라고 하는데 다들 그렇구나. 신기하네. 물론 여친을 안 치기는 하는데 신기하다. 요즘 여자애들 진짜 유럽 녹색당 수준으로 진보적임. 그리고 더 어린 중학생 세대는 결혼 제도보다 서양의 파트너 제도나 정자은행에 대해 인식하고 있어서 이 여자애들이 성인이 됐을 때는 정자은행과 파트너 제도 긍정화가 대폭 늘어날 가능성이 더 높음. 어, 얼마 전에도 내과 의사 여자분께서 어, 덴마크에서 정자 이식을 받아서 그러니까 한국에 와서 아이를 낳았잖아요. 어, 그런 것들이 지금은 정말 극소수이지만 뭐 한 명, 두 명 사례가 늘어나기 시작하면 한 십 년, 이십 년 후에는 어, 많지는 않지만 여자 입장에서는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될 것 같기는 해요. 데이트 비용을 무조건 남자가 써야 한다 이런 생각이 줄어든 거는 맞지만 일본을 따라간다는 건 동의할 수 없는 게 스시녀보다는 양녀 같은 마인드를 가진 여자애들이 많아졌음. 그렇다고 남자한테 순종하는 것도 아니고 여자다움이라고 드립치면 화내고 한국의 미래는 그냥 일본보다 천조국에 가까움. 그리고 틀딱들이 뭘 모르는 게 요즘 여자애들 평등의식이 쌤. 막 스시녀처럼 남자한테 요리해주고 밥 차려주고 여성성을 강조하는 이미지보다는 양녀처럼 행동하는 여자들이 늘어났기 때문에 그냥 신세대로 인식하면 됨. 여자들이 진정 원하던 남녀평등 세상 아님? 남자들이 더 이상 여자를 형편없는 약자로 생각 안 하고 본인들과 동등한 객체로 인식한다는 건강한 현상이잖아. 저게 페미니즘의 결과, 여자들을 사회에 내보내서 남자들과 경쟁시키는 거. 옛날 같았으면 남자들이 배려해 줬을 텐데 이제 배려도 필요 없다고 하니까 절대 다수의 여자들은 남자들한테 이리 치이고 저리 치여서 못된 거지. 페미니즘 영향으로 진정한 남녀 평등이, 그러니까 남자분들이 각성하면서 어, 오히려 이제 아래 세대들한테는 오고 있다. 어, 이런 이제 변화의 흐름 같아요.
그냥 일본 따라 가는 거예요. 일본에도 마케이누 세대들은 한국의 페미와 같았습니다. 그 후로 초식남이 나오고요. 다시 신부 수업 같은 게 생겼어요. 어, 남자들이 외국인이랑 결혼하거나 아예 결혼 자체에 관심 없는 남자들이 많아지니까 어찌 보면 당연한 현상이죠. 그리고 페미 선배 언니들이 지금 어떤 최후를 맞이하고 있는지 두 눈으로 적나라하게 보기 때문에 더 와닿는 거죠. 예전 남자들은 여자한테 뭘 주고 하는 게 기본이라는 게 깔려 있어서 존못이든 존잘이든 다 여자한테 퍼줬는데 페미가 유행하고 재수 없으면 성무고까지 각오해야 하는 시대라서 연애 자체에 노력을 안 하는 게 요즘은 디폴트인 것 같습니다. 이십 학번 때 애들이 여미새가 많아 보이는 건요. 걔네가 연애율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놈들이고요. 존잘 이십 퍼센트가 차지하는 게 아닙니다. 설거지론, 퐁퐁론 이후 단체로 블랙필을 단단히 먹었거든요. 이미 뿌리 깊이 박혀서 절대 안 바뀝니다. 설거지론, 퐁퐁론 이런 것들이 지금 이십 대 분들한테는 강제 예방 접종이 된 측면이 있잖아요. 여자한테 매달리지 않는다, 정성을 다 쏟지 않는다, 그러니까 반반 동등하게 데이트해야 된다, 그런 식으로 기준을 가진 분들이 어, 선배 세대보다는 확실히 늘어난 것 같아요. 공사공오 또래 여자애들 연애 안 하는데 진짜 두세 명 정도만 연애함. 남자가 안 잘해주는 탓도 크고 여자들도 관심이 없음. 그냥 이성의 연애 시장 자체가 죽는 중임. 특히 여자들이 남자가 뭐 잘해주거나 헤어지고 슬퍼하거나 이런 연애 감정 자체를 이해를 못하더만 남자랑 헤어졌다고 왜 슬퍼해? 이러는데 나름 성비 반반인 학과이고 남자건 여자건 다 잘 놀다가도 연애에 대한 감정은 다 이해를 못하던데. 윗선배들은 헤어지면 슬퍼하고 힘들어하는 감정이 있었지만 요즘은 그런 것도 줄어들고 특히 남자한테 사랑받고 싶다 이런 개념도 없더만. 그러니까 요즘에 여자들도 그러니까 이십 대 초반, 뭐 중반, 어, 이 세대는 남자 때문에 힘들어한다, 남자한테 사랑받고 싶다 이런 감각이 별로 없다는 거죠. 합리적이라고 해야 되는 건지 슬프다고 해야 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결국 결혼 시장은 갈수록 뭐 나서 사멸 직전까지 간다. 알파남들은, 소위 알파남들은 내가 결혼을 왜 함? 만날 여자들이 넘치는데로 가버리고 나머지 도태남들은 내가 결혼을 왜 함? 남이 만나다가 버린 여자 주워먹는 건데로 가버림. 그나마 연애 시장은 소수의 알파남이 바치는데 결혼까지 가면 아무도 없음. 자유연애가 불러온 결혼시장의 유럽화지 결국은. 결혼 제도와 이혼 제도가 여자에게 유리하니까 남자들은 위험해서라도 결혼을 안 하려고 함. 법부터 바꿔야 혼인율이 오른다. 결혼이 남자에게 주는 이점이 있어야 함. 그래야 혼인율이 오름. 법을 바꿔도 잠깐 오르고 말 거다. 인터넷과 매체의 힘은 그보다 강력하거든. 결혼할 여자가 이미 알파남한테 먹히다가 나한테 왔다? 이게 옛날에는 시덥잖은 가스라이팅이 먹혔음. 근데 지금은 절대 아님. 옛날처럼 결혼한 남자에게 가부장제의 권위를 주던가 해야 함.
자유를 맛본 여자들이 그런 걸 받아들일 리가 만무하고 난 총체적 노답 상태라고 보고 무조건 수직 낙하할 거라고 본다. 어, 사실 이십 대 뭐 그 아래로 갈수록 인구수 자체도 줄어드는데 지금 문화적으로 물론 뭐 연애하실 분들은 하지만 어, 예전에 비해서는 이십 대가 연애를 안 하는 분위기가 됐고 또 남녀 갈등이 심하잖아요. 이 남녀 갈등이라는 게 어, 성별 간의 대결도 있지만 또 정치 성향까지도 완전히 갈라지면서 정치 성향이 다르면 연애 결혼 못한다라는 기사까지 나왔더라고요. 음, 그런 와중에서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연애를 하는 커플들의 경우에는 어, 남자가 일방적으로 잘해주는 그런 문화에서 오히려 뒤집혀서 여자가 더 잘해주는 커플들까지 나오고 있고 평등한 연애를 하는 분위기다. 어, 이게 이제 선배들 입장에서는 어, 실화인가 싶기도 한데요. 페미 선배들과 설거지론 이런 것들의 여파가 지금 이십 대 여자 남자분들이 겪고 있는 현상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